이제 서로에게 결혼 선물을 할 차례야. 이건 내 선물. 너무 많이 읽어서 이제 다 외워버렸어. 박은 씨가 소중하게 간직해줘. 난 주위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. 이름. 나에게 이름을 주세요. 이제부터 가네코 흠이코가 아닌. 박열 씨 같은 분, 나 사실 박열 씨씨 처음 본날 다짐했거든. 언젠가 이 사람을 만나게 되면 내 이름을 지어달라고 해야지 하고. 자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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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자, 그 얼굴에 아들 자, 그래 사람 어때? 멋진 이름이다. 내 기억 속에 아름다운 사람 이되 어, 이 로써 부 부가 되었음을 선언 합니다. 이제 시간이 얼마 안남는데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야? 책 같이 읽는 거? 쉬는 거? 나이 알았어. <웃음> 오랜만이다. <웃음> <웃음> 자. 여기 아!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데아 <laughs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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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은 늘 다정했어 나한테 아빠 같은 미소에 엄마 같은 자상함 친오빠 같은 푸근함까지 지독한 외로움으로 가득했던 그 눈빛들은 참 슬펐지만 그 안엔 세상을 구하겠다는 의지로 가득 차 있어서. 나한텐 기적과도 같았어. 그러니까, 박일 씨, 여리 씨, 오빠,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당신을 지켜야 돼. 우리가 떨어져 있거나, 내가 나비처럼 멀리멀리 멀리 날아가 버린다고 해도 세상을 구하겠다는 당신의 그 빛나는 의지, 꺾이지 마그 의지가 나로 인해 꺾인다면 난 그게 오로지 내 탓인 것만 같아서 죽음보다도 더한 고통을 만나게 될 거야 흔들리지 마내 남편 당신은 잘 해낼 거야 약속한 거야 알았지? 우정은 눈을 감고 사랑은 눈이 번 것이다, 이지. It's the secret. 버려보니, 아들. 모든 순간을 함께 할수 없지만, 그땐 지. フフフフ。